충청남도 서산의 한 재래시장. 이곳에 진짜 오래된 할머니의 노포가 있다고 하는데요.
본토백이요. 옛날부터.
이 집보다 더 오래된 집은 없어요. 제일 오래된 거야.
하여튼 옛날 옛날부터 해요. 나는 뭐 누구라고 몇 년이라고는 찍지는 못하는데 오래됐어요.
시장 사람들이 모두 한 소리로 얘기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가게 곳곳에 오래된 물건들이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이 오래된 가게를 지키고 계신 할머니가 계십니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70년.
70.
빵 장사 70년.
70년이란 긴 시간 동안 할머니가 만들어 오고 계신 음식은 쫄깃한 호떡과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찐빵입니다.
찐빵도 저 팔고 호떡도 굽고 여보게 손이 요만한 손이로다가 호떡을 굽고 앉았으니까 너 몇 살이냐? 호떡 사먹는 어른들이 13살이요. 그러고 앉았었어.
그렇게 13살 꼬마의 조그맣던 손은 어느새 주름이 가득해졌습니다. 그리고 70년이란 긴 시간 동안 호떡 누르개를 힘줘 누르던 손가락은 그만 휘어버렸습니다.
진짜 진짜 오래됐어. 오래 했어.
오전 10시, 할머니의 출근 시간. 가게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은 반죽입니다. 그런데 막걸리를 따시더니 한 통을 전부 붓습니다.
아이, 막걸리 반죽하는 거 옛날부터. 무슨 빵이든지 다 막걸리로 반죽하는 거요.
할머니의 반죽은 따로 이스트를 쓰지 않고 막걸리만 넣어 만드시는데요. 막걸리로 반죽을 해 자연 발효를 시키면 빵이 부드럽고 촉촉해진다고 하네요. 밀가루와 찹쌀가루, 막걸리를 넣고 반죽기에 넣어 20분 정도 돌려주면 찰진 막걸리 반죽이 완성됩니다. 반죽을 끝내고 나니 내일 사용할 밀가루가 배달 왔습니다.
여기 아주머니 거래한 지가 한 40년, 아니,
50년 넘었을 때 아마.
아니, 그 뒤로, 한 40년 넘을 것 같은데. 40년. 이렇게 오랫동안 거래하는 데 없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호떡을 만들 시간. 반죽을 능숙하게 떼낸 후 설탕을 채워 넣습니다.
흑설탕.
흑설탕.
흑설탕에다 밀가루 조금 섞여요. 설탕이 공기 들어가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못 써.
설탕은 시간이 지나면 엿처럼 굳어버린다는데요. 그래서 밀가루를 섞어 설탕소를 만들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노하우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호떡이 철판 위에 올라갔습니다. 오랜 시간 호떡을 구우셨으니 할머니만의 굽는 방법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뭘 방법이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안 타게 하는 건 불 조절해야 하고, 맛있게 하는 거는 뭐 그냥 몰라, 나는 이렇게만 하니까.
그래서 무슨 비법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가만히 지켜보니 호떡이 부풀기 시작하자 바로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은 호떡이 다시 부풀어 오를 때 또 한 번 뒤집습니다. 특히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호떡을 굽는 다른 집과 달리 기름을 최소화해 바삭하게 구워내는 것이 할머니 호떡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난다고 하네요.
그 얼마지 그게?
3개 2,000원.
5,000원 주세요. 이거 두었다가 먹어도 되죠?
그럼요.
2,000원에 3개, 5,000원엔 8개를 줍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옛날부터 여기서 가끔씩 사드셨다고 해서 저희 친척집이 여긴데 그래서 엄마 사드리려고 일부러 온 거예요.
아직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굽는 족족 팔려나갑니다. 요즘은 찐빵보다 호떡이 더 인기라고 하네요. 손님들뿐 아니라 시장 상인들도 꽤 자주 사 먹으러 온다고 합니다. 굽는 방식도 굽는 사람도 모두 오래된 옛날 호떡이라 그런지 특히 중장년층 손님들이 많습니다.
아, <laughs> 맛있다. <laughs> 기름이 많이 안 저기 해가지고 느끼지 않고 맛있어요.
또 단맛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고 그냥 맛있어요.
손님이 몰리는 시간엔 쉴 틈이 없는데요.
지금 나왔어요.
호떡집에 불났다라는 말 그대로 정말 정신없이 바쁩니다.
특히 뜨거운 철판 앞에서 장시간 호떡을 굽다 보면 진이 다 빠질 정도로 힘이 듭니다.
냉커피 다 좀 한 잔 주어.
더위를 식힐 땐 냉커피가 최고입니다.
저 할머니 무지 달게 먹어.
아, 죽을 뻔했다, 야.
네? 죽을 뻔했어?
<laughs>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아, 만나다.
잘 계시지요? 인사드려왔습니다.
고마워.
아, 덕분에 송편 주신 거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갑자기 할머니께 절을 하는데요.
얼씨구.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초등학교 한 1학년, 2학년 때부터 미끄락지 잡아서 팔던 그 시절 깡통 들고 미끄락지 판 돈으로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엄마 갖다 주라고 이건 몇 개를 싸서 이렇게 갖고 가서 그리고 심리를 걸어가야 하니까 파도 배고플 때잖아요. 내가
알지, 그럼. <laughs> 알고 말고.
어릴 때,
자식같이.
아, 자식 같아요.
그럼. 야,
고맙습니다.
할머니는 그때처럼 여전히 호떡을 챙겨주십니다.
그 어렸을 때, 그 74년 때 먹었을 때 그 맛이죠.
반갑지? 고맙고. 잘 있었느냐, 건강하냐, 어쩌냐, 이제 얘가 뭐, 이제 묵은 얘기 다 하고 그러지. <laughs>
시장에서 보낸 시간만큼 정도 쌓였습니다. 이젠 찐빵을 만들 시간. 호떡을 구워 팔면서 짬짬이 시간이 날 땐 찐빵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실 가게에 나와 있는 내내 쉴 시간이 없습니다.
누구한테 배우셨는데요?
옛날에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가 했거든. 외장시대. 외장시대부터 이 빵 장사를 해서 따라다니면 했지, 같이. 그래서 이거 하는 거지, 내가. 어디서 배워서 이걸 해요.
부모님께 배운 빵 기술로 동생들과 자식들을 모두 공부시키고 키워냈으니 참 고마운 일입니다. 다시 찐빵을 만드시는데요. 찐빵에 설탕도 넣나요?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단 걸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설탕 가루 넣고 찐빵 짰다고.
이젠 설탕 찐빵은 찾아보기 힘들어졌지만 여전히 할머니는 부모님께 배운 방식 그대로 설탕 찐빵을 만드십니다.
저 너무 이미 표시하는 거요.
팥 찐빵과 구분하기 위해 다 만든 후엔 빵 위에 설탕을 조금 올립니다.
팥 안 먹는 사람은 설탕 찾는 사람도 있어.
찐빵을요? 어.
나도 팥 싫어. <laughs>
보통 하루에 20kg짜리 밀가루 한 포를 반죽하는데 말이 한 포대지 모두 빚으려면 시간이 꽤 걸립니다. 정성 들여 만든 찐빵을 찜기에 넣고 30분 정도 찌면 맛있게 찐빵이 익는데요. 윗단엔 팥찐빵을 찌고 아랫단엔 설탕 찐빵을 찌는 방식으로 나눠서 찝니다.
없어. 아무데도 이거 이 설탕 넣고 찐빵 찌는 데는 여기밖에 없어.
이젠 먹기 힘든 귀한 맛이 됐습니다.
찐빵도 있고 호떡도 있고. 얼마치요?
찐빵은 어떻게 한대요?
1,000원.
한 개에 1,000원?
찐빵은 날이 추워질수록 잘 나가는데 이제 선선해져 좀 팔리는 것 같습니다.
팥 판단 거지? 한걸로 그래요. 옛날부터 우리들은 이 술로 계속 하는 빵을 좋아하지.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 이 빵을 좋아해요. 네.
언제부터 먹고 싶었었는데 시간이 안 맞았었어.
단골 손님들은 가게에 앉아 드시고 가기도 한다네요.
옛날부터 이 아주머니 이 맛이야. 그전에 엄마들이 쪄주던 그 맛.
맛있어요. 시장에 오면 할머니가 한참 안 오셔가지고 몇 번 헛걸음하고.
어느덧 시장이 문을 닫을 시간입니다.
아주
할머니도 마감 준비를 하십니다.
왔다. 이제 사태 내릴 거요. 한두서 식구들 가.
고된 하루가 마무리되는 시간입니다.
아유, 오늘 수고들 많고 고생 많았어.
어머니, 이렇게 하루 일 끝나고 집에 가실 때 기분이 어떠세요?
맨날 좋지. 집에 가서 쉴 생각하고. <laughs>
일이 힘들 때도 있지만 또 웃으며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유, 나보다 더 애쓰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는 행복이다 하고 사는 거요. <laughs>